창작 오디오드라마팀 이든아토 꽃시리즈 제일 탄 당신이 꽃이었을 때. 아, 아, 역시 집중이 안 될 땐 옥상이 짱이지. 음, 곧 구월이네. 벌써 가을인가? 어, 선배!
어, 다영, 안녕.
네, 퇴사 준비 잘하고 계세요?
응, 이제 다음 주에 새로 오는 사람한테 인수인계하기로 했어.
어, 어제 신입이라고 인사하러 왔던데 그 여자분요?
어, 거기도 갔었어? 응, 맞을걸?
아하, 어, 선배랑은 분위기가 좀 다르던데요? 보이시하다고 해야 하나?
어, 맞아. 숏컷이라서 아마 그런 걸지도 몰라.
<laughs> 일을 잘 배워야 할 텐데.
그러게. 아니, 뭐, 잘하겠지.
<laughs> 아, 선배, 저번에 고백하신다고 하셨잖아요. 하셨어요?
아, 그거. 아니, 아직.
어? 아직이요? 그땐 당장 줄 것 같았는데. 형식 선배도.
아니, 그, 이상하게 타이밍이 안 맞더라고. 어, 오빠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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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화장실 급해서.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한테,
아, 진짜? 어, 형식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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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, 안녕. 음, 나 지금 출장 가는 길. 나중에 봐. 아, 일이 잘 안 풀리네.
어, 오빠! Hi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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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, 안녕. 어, 전화 왔다.
어디가?
어, 나중에 봐.
와, 형식 선배 심했다. 아니, 두 달이나 지났는데 아무런 액션이 없었단 말이야? 어. <laughs>
인연이 아니려고 이러나? <laughs>
음. 아, 선배, 저 좋은 생각 있어요.
응? 뭔데?
형식 선배가 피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에라 모르겠다. 그, 우리 캠핑 갈까요?
캠핑?
네.
갑자기?
아이, 이제 선배도 그만둘 때 됐고 굿바이 캠핑하자고 해서 대화할 시간을 늘리는 거죠.
어, 대화의 시간을 늘려도 캠핑은 너무 시간이 길어지지 않아? 불편해지면 어떡해.
음, 음, 그러면 같이 갈 사람을 몇 사람 더 구해서 가는 거죠.
음, 음, 괜찮을 것 같긴 하네. 그럼 그냥 놀러 가자고 해볼까? 이제 곧 자주 보지도 못할 텐데 아무래도 섭섭하니까.
<laughs> 네. 아, 선배가 그 단체 대화방 같은 거 만들어서 이야기해보면 어떨까요?
<laughs> 이거 뭐 완전 나 밀어주기 프로젝트인데? 그 마음 고맙게 받겠어.
<laughs> 물론이죠. 아, 지금 해요, 지금. 저 오늘 할 일 다 끝냈거든요.
어, 그럴까? 나도 한가해. <laughs> 아, 그러면 음, 일단 다영 씨랑 나랑 형식 오빠, 승우 오빠, 아, 그 호진 씨도 빼면 섭섭해하려나? 그 수영이도? 아까 보니까 심심해 보이던데.
어, 그래요? 어, 네네, 좋아요.
<laughs> 오케이. 그러면 단톡에 초대해서 캠핑 갈 사람 조사해봐야겠다.
배지원님이 한다영, 허승우, 제형식님을 초대하였습니다. 한다영님이 고호진, 민수영님을 초대하였습니다.
여러분, hi!
Hi. 갑자기 단체방?
응. 한 가지 제안할 게 있어서 만들어 보았지요.
제안? 뭔데?
우리 캠핑 갈래?
캠핑? 갑자기?
응. 이름하여 잘 가요 지원이 캠핑!
<laughs> 헐, 네가 쏘는 거야?
아, 아 그것까지는. <laughs>
수영 오빠랑 호진 씨도 같이 갈 수 있는지 물어보려고요. 두 분 갈 생각 있어요?
어, 저 그런 거 좋아합니다.
아, 좋아요.
그 날짜는 아직 안 정해진 거죠?
<laughs> 네, 정해지면 이야기할게요.
어, 저도 껴도 되는 거예요?
당연하지.
<laughs> 여름휴가도 못 가서 좀 그랬는데 저 갈게요.
오케이. 나머지 삼십 대 두 분은 어때요?
<laughs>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.
어, 나는 네.
우리 둘도 간다. 응? 안 가?
아니, 가.
<laughs> 아, 형식 선배는 당황한 게 글자에서도 느껴지네.
그러게. 별론가?
아이, 설마요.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겠죠.
<laughs> 고마워. 어, 아, 벌써 시간이. 아, 얼른 내려가자.
선배님들, 저 의견이 있습니다.
어, 무엇입니까?
파티하는 것처럼 컨셉을 정해서 의상 같은 거 맞춰보면 어떻습니까?
오, 아, 그럼 시월 삼십일일이 할로윈데이니까 할로윈 컨셉으로 맞춰볼까요?
오, <laughs> 재밌겠네요.
음, 음, 이건 일단 부장님한테 보고해서 어떻게 할 건지 결정이 돼야겠고.
음, 음. 어?
응?
<laughs> 지원이가 단톡 만들었는데?
뭐? 봐봐.
오, 가면 되겠네. <laughs> 캠핑.
아, 기회인지 뭔지 모르겠네.
기회 아니겠어?
그렇겠지? 아, 나도 실수하는 거 아닌가 몰라.
치, 내가 우리 둘 다 간다고 한다?
어? 아, 어, 어. 아, 진짜 또 네 맘대로 둘이 간다고.
왜? 너도 가고 싶잖아.
아, 어우,
아이, 왜? 재밌잖아.
그래 뭐 재밌다고 쳐도 아, 지금 난 지원이 울렁증이 생긴 상태라고.
으이그, 저번에 고백한다고 해놓고는 결국 못하더니.
아, 그럼 어쩌냐? 얼굴만 보면 경직되고 막 헛말이 나갈 것 같은데.
에휴,
하, 나 왜 이럴까? 하우,
모르지 뭐. 거절당하는 게 그렇게 두려워?
음, 그런가?
에휴, 맞나 보네.
아, 생각만 생각만 하다가 결국 못했지.
그날의 패기는 다 어디로 갔냐? 뭐 어쨌든 기회가 생겼잖아.
야, 너도 갈 거지?
어? 어?
너 갑자기 니네 와이프가 안 된다고 하면 안 갈 거 아니지?
안 갈 건데?
어우, 이런 씨.
아니, 가면 다른 애들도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.
이래놓고 혼자 빠지면 미워할 거야.
<laughs> 참나.
아!
어? 왜?
재수 씨도 가자고 하자.
음, 너.
아, 왜?
야, 그런데 가면 여자가 온갖 잡일들을 많이 하게 될 텐데 왜 사서 고생을?
아, 뭘 모르네. 요샌 여성들이 대접받는 시대라고. 남자들이 많은 일들을 머슴처럼 하는 시대.
<laughs> 야,
응?
넌 중성이냐?
어? 아, <laughs> 아, 아, 뭐, 맞네.
<laughs> 아무튼 너 혼자 가면 얼마나 또 쭈구리가 될지가 상상이 돼서 혼자는 못 보내겠네. 생각 좀 해보자.
음, 같이 가줄 거지?
상황 봐서.